안녕하세요. 기업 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IT에서 글쓰고 방송하는 장도연입니다. 오늘은 소프트웨어 성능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업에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 솔루션들의 성능이 갑자기 저하되거나 기대했던 만큼의 성능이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그 방법이 무엇인지 질문, 회원분들의 답변, 그리고 제 의견을 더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어떤 질문이었는지 바로 볼까요? 쉐어드IT의 묻고 답하기 게시판으로 와서 최신 질문 순으로 정렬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함께 볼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제목은 소프트웨어 하자 관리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입니다. 내용을 볼까요? 현재 운영 중인 인프라 관리 쪽의 웹 애플리케이션에 성능 관련 문제가 있어 애플리케이션 유지보수 업체에 관련 내용을 지속적으로 알렸고 업체에서 기술 지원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어서 혹시 문제가 발생한 원인을 제대로 알려주지 못해서 문제 해결이 잘 되고 있지 않는 건가? 라고 하시면서 그렇다면 어떤 것들을 업체에 전달해줘야 하는 것인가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회원분들은 어떤 답변을 달아주셨는지 볼까요? 업체 엔지니어에게 명확하게 문제 상황을 알렸는지가 중요하다며 오래 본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니까 선임 엔지니어나 제조사와 함께 협업해서 해결할 것을 추천한다. 계약 시 구체적인 성능 요구 수치를 제시하고 그에 미달하면 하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며 업체에서 별다른 핑계 없이 계속 대응을 해주고 있다면 업체에서도 뚜렷한 해결책이 없어서 제대로 손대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다. 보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며 서버, 네트워크, DB, 웹 애플리케이션 등 전체적으로 연관이 있으니 보다 다양하게 점검해야 한다. 업체에서도 서비스 구조, 네트워크, DB connection, OS까지 확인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문제에 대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업체의 분석 능력이 의심된다며 다른 업체를 통해 크로스 체크할 것을 추천한다. 혼자서 화면 캡처 등의 반복 작업 방식으로 원인을 찾기보다는 애플리케이션 실제 사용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면서 개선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다. 문제점을 파악하여 리스트로 취합 후 업체에 전달하되 계속 문제가 된다면 전반적인 점검이 필요하다. 하자를 잡기 위해서는 해당 업체에서 되려 원인 파악을 위해 더 필요한 사항이 무엇인지를 요청하는 것이 맞다며 어떤 것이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지는 사용자보다 업체가 더 잘 알기 때문이다 라는 답변을 남겨주셨습니다. 회원분들의 답변을 간단히 요약하면 단순히 성능 저하 현상 자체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웹 애플리케이션 운영에 연관된 모든 부분, 서버, OS, 네트워크, DB 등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보다 종합적인 점검이 필요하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러한 문제에 대한 원인 파악은 사용자보다는 유지보수 업체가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역으로 업체에서 어떤 정보를 달라고 요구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있는 것을 보면 업체의 실력이 의심된다 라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시스템, 애플리케이션, 솔루션이든 성능 문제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다는 그 자체보다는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에 대한 원인을 빠르게 찾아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하기 어려운 애플리케이션 성능의 문제 원인을 딱 파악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질문자님이 겪고 계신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모니터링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의 성능 저하 문제가 이 기반 인프라인 서버의 사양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라면 프로세서, 메모리, 디스크 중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평소 I/O 성능이 갑자기 떨어진 원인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고요. 애플리케이션이 네트워크로 연결된 다양한 시스템으로부터 데이터를 가져와서 활용하는 구조라면 네트워크 모니터링 솔루션으로 네트워크의 트래픽이 제대로 흘러가고 있는지, 네트워크 대역폭은 괜찮은지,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 구간은 없는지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웹에서 구동되는 자바, PHP, .NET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이나 클라우드의 컨테이너, 쿠버네티스에서 구동되는 애플리케이션의 경우 애플리케이션이 수행하는 transaction이 갑자기 늘어나지는 않았는지, 응답 시간이 평소 대비 느려진 것은 아닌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DB SQL query문이 너무 길거나 불필요한 query가 있어서 데이터 조회가 느린 것은 아닌지, SQL은 충분히 최적화가 되어 있는데 DB를 구동하는 바로 그 서버, 네트워크, 스토리지의 성능 문제로 인해서 데이터 조회 응답 시간이 느려진 것은 아닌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애플리케이션 성능 문제에 대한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인을 콕 집어서 파악하기 위해서 모니터링해야 할 지표들이 정말 많은데요. 한 명이 이 모든 모니터링 데이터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 애플리케이션 성능 하락과 같은 문제가 발생하면 기업의 IT 관리자는 애플리케이션 개발회사, 서버, 네트워크, 스토리지와 같은 인프라 제공 회사, 그리고 DB 구축 회사 등 각 영역별 담당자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자, 성능이 갑자기 떨어졌는데 원인이 뭐예요? 라고요. 그럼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애플리케이션 개발회사 쪽은 우리 쪽에 코드 살펴봤는데 이상 없는데요? 라고 합니다. 서버 공급회사는 이 서버 부품에 장애도 없고 OS 펌웨어 최신 버전이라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없다고 합니다. 네트워크 담당자는 회선 속도, 대역폭 모두 빵빵하고 지연도 기준치 이하이고 트래픽 흐름도 괜찮다고 합니다. 스토리지 운영자는 all-flash storage인데 성능 문제가 생길 수가 없어요 라고 합니다. DB 구축 회사는 자기들이 테스트했을 때에는 아무 문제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쯤 되면 IT 관리자는 돌아버립니다. 다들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성능은 떨어졌으니까 말이죠. 이럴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이러한 애플리케이션 구동에 연관된 모든 사항에 대한 연관 분석을 해줄 수 있는 APM, 애플리케이션 퍼포먼스 모니터링입니다. 일단 웹 애플리케이션에서 발생한 문제의 원인은 애플리케이션이 처리할 수 있는 transaction의 양, transaction의 응답 시간과 경과 시간, transaction을 수행하기 위해 사용하는 시스템의 자원 소모량 정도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있는 transaction을 좀 더 깊게 파고들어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SQL 구문 문제인지, transaction이 수행되는 어느 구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즉, APM 솔루션을 사용하면 어지간한 애플리케이션 성능 저하 문제의 원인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애플리케이션, 특히 클라우드에서 운영되는 컨테이너, 쿠버네티스 기반 애플리케이션은 그 구성이, 애플리케이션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요소들이 과거 대비 매우 매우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APM과 같은 모니터링 솔루션이 파악해야 할 대상, 그리고 그 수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겪는 애플리케이션 성능 저하 문제가 이게 애플리케이션 자체의 코드 레벨 문제인지 인프라 단의 문제인지 아니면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그 기기 문제인지 명확한 원인을 규명하는 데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원인만 파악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원인을 알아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까지 알아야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이러한 새로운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Observability 솔루션입니다. Observability는 관측 가능성이라는 용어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는 사용자단부터 애플리케이션을 거쳐서 애플리케이션이 운영되는 환경까지 전 구간을 심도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어디서 문제가 발생했는지 빠르게 찾아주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해결하면 되는지에 대한 가이드도 제공합니다. 그래서 보통 full stack observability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분야의 최신 기술이기에 당연히 클라우드, 컨테이너, 쿠버네티스 클러스터 환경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있죠. 컨테이너 기반의 microservice 아키텍처로 개발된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고 있는데 알 수 없는 장애 혹은 성능 하락 문제로 골머리를 썩고 계시다면 Observability 솔루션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존의 모니터링 솔루션이 이미 발생한 문제 자체에 집중했다면 Observability는 이미 발생한 문제에 더해서 앞으로 발생할 수도 있는 문제까지 예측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각 포인트별 모니터링 도구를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과 연관된 모든 부분을 이 하나의 Observability 솔루션 안에서 모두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앞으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문제를 예측해서 대비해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observability로 유명한 것은 Datadog, Elasticsearch, Splunk 등이 있고요. IBM은 Instana와 Turbonomic, 시스코는 AppDynamics와 Intersight, ThousandEyes 등 관련 기술을 가진 회사들을 인수하고 자사의 솔루션에 통합시켜서 full stack observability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거대 IT vendor들도 observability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AWS, Azure, GCP 같은 대형 클라우드 서비스 기업들도 관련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번 질문과 같이 애플리케이션 나아가 시스템 운영 중 장애나 성능 문제는 상당히 빈번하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럴 때 문제 해결을 위해 자사와 계약된 유지보수 업체에 문의해도 뾰족한 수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할지 막막하다면 일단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같은 현상을 경험하고 해결해 오신 많은 전문가분들의 답변 내용을 토대로 문제 해결의 힌트를 얻는다면 업체와 커뮤니케이션 하실 때에도 우리 회사에 어떤 솔루션을 도입하면 될지에 대한 아이디어도 얻으실 수 있을 테니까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답답해하지 마시고 쉐어드IT 묻고 답하기 게시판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질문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